뭐 그려?
토끼.
토끼. 선우가 그거 누르면 지워져 버려. 봐봐. 엄마 그려볼게. 그리지? 없다. 다시 그려볼까? 뭐 그릴까?
사자.
사자. 사자 그려볼게, 엄마가. 아, 아, 아.
치타.
<laughs>
치타. 치타.
치타래. 사자 아니고 치타래.
치타? 알았어.
바.
빠.
치타.
치타.
치타 치타.
치타 치타 뱅뱅. 치타 치타 뱅뱅. 또 자세히 보지 말고 선우야.
치타.
치타야? 또 뭐 그릴까?
아.
상어? 상어 그릴까? 상어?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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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토끼? 엄마 제일 자신 있는 게 토끼야. 토끼.
아!
없어졌어.
사자.
봐봐, 선우 없어졌지?
사자.
아, 다시 그려줘?
어.
봐봐, 다시 그려? 선우가 그거 눌러서 없어졌어. 다시 해봐.